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푸우작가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이 녀석, 제 주력 바디인 FX3입니다. FX3가 발표된 게 2021년 겨울이었죠. 알파7 S3가 나온 지 1년밖에 안 된 때라 그때는 솔직히 새로운 바디에 별 관심이 없었어요. 그 당시 소니 팀장님이 노란색 007 가방에서 이 녀석을 꺼내서 보여주시는데 꽤 충격을 먹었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이제 FX3도 출시한 지 3년이 다 되어가는데요. 타사의 여러가지 대항마들이 나왔음에도 대부분의 촬영 현장에서 FX3를 찾아보기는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그만큼 많은 분들이 사용하신다는 얘기죠. 그래서 오늘은 외주 제작자 입장에서 왜 갈아타지 않고 FX3를 계속 쓰고 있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빛 좋은 개살구가 아닌 실사용에 최적화된 영상 스펙입니다. 요즘은 타사에서도 여러가지 스펙과 코덱으로 무장한 시네캠들을 내놓고 있죠. 6K를 넘어 8K 해상도나 RAW 포맷 지원 등등 굉장히 많은 기능들과 옵션을 넣어줍니다. 하지만 솔직히 이런 데이터를 편집하려면 컴퓨터에 어마어마한 돈을 때려박아야 합니다. CPU와 GPU는 말할 것도 없이 상위 옵션을 선택해야 하고요. RAW 데이터를 편집하려면 대용량의 SSD는 필수죠. 아, 이러다 보면 돈이... FX3의 경우 일단 코덱 최적화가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영상의 퀄리티와 용량 사이에 밸런스가 좋다는 뜻입니다. 뭐 여기서 코덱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안 할 거고요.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사용 퍼센테이지로만 보자면 XAVC-S 또는 HS, S-Log3의 4K 422 10비트, 아마 이 코덱들을 가장 많이 쓰실 거예요. 화벨이 완전히 틀어졌거나 낮에 찍은 걸로 밤씬을 만들어야 한다든지 이럴 때는 확실히 RAW 포맷이 유리하죠. 하지만 저희들이 촬영하는 대부분의 상황에선 그런 극단적인 보정보다는 촬영 시 부족했던 노출을 올려주거나 이쁜 피부톤을 만들거나 역광 상황에서 피사체를 더 또렷하게 보여주거나 뭐 이런 보정들을 진행하죠.
네, 여보세요?
네, 감독님 저 질문 하나 할게요. 소니 카메라 굉장히 오래 쓰셨잖아요.
네, 오래 썼죠.
그 예전에도 제가 한번 여쭤봤던 것 같은데 코덱 보면 S 코덱, HS 코덱, 그다음에 intra 코덱 이렇게 세 가지가 있잖아요. 이 세 개의 차이를 좀 느끼셨나요?
일단 세 가지 다 골고루 써본 편이긴 한데요.
네네.
intra codec이 화질이 좋다라는 말은 말이 될 것 같긴 하거든요. bitrate가 높다라는 거는 단위 시간당 전송률이 높다라는 건데, 그러면 RGB 픽셀에 대해서 충분한 정보가 있다라는 면에서 화질이 좋다라는 말은 말이 될 것 같거든요.
네. 근데 그게 관용도하고는 별 상관이 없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쵸, 그쵸. 그러니까 관용도 같은 경우는 사실 뭐 로그 감마를 쓸지, 뭐 HLG를 쓸지, 아니면은 뭐 Rec 709를 쓸지, 이런 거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라 XAVC-S가 되게 화질이 나빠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나쁘지 않거든요. 충분히 쓸만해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네. 그러니까 충분히 쓸만하다라는 전제하에 범용적으로 쓰기에 제일 좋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fx3 쓰면서 보정관용도가 부족해서 아쉬웠던 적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면서도 RAW 파일에 비하면 용량이 정말 착하죠. 해상도의 경우는 높으면 높을수록 좋기 때문에 6K나 8K가 확실히 유리하죠. 크롭하기도 좋고요. 하지만 요즘 대부분의 납품을 4K로 진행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4K 해상도라 아쉬웠던 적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 들어 FX3가 영화나 드라마 촬영장에서도 꽤 보이는데요. 헐리우드의 20세기 스튜디오에서 만든 더 크리에이터가 FX3를 가지고 촬영했다고 해서 꽤 이슈가 됐었죠. 또 국내에서는 SBS 드라마 커넥션 촬영팀도 FX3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보통 이런 세트 촬영장에서는 카메라를 고르는 기준이 굉장히 까다로운데요. 퀄리티는 기본이고 긴 시간 안정적인 촬영이 가능한지, 발열은 없는지, 또 주변 기기들과의 궁합은 괜찮은지 등 굉장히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습니다. FX3의 경우 이런 조건들은 충분히 갖췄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FX3를 3년이 넘는 기간 동안 꽤 터프한 환경에서 사용했습니다. 5시간이 넘는 긴 촬영부터 궂은 날씨의 야산 촬영, 새벽 습한 강가나 한여름 땡볕 아래까지 정말 다양하게 사용했어요. 그렇게 빡세게 들고 다녔는데 아직까지 멀쩡합니다. 도대체 망가지지가 않아요. 정말 이 녀석 내구성 하나는 제가 보증할 수 있습니다. 또 상대적으로 크기와 무게가 작기 때문에 짐벌, 슬라이더와의 궁합, 좁은 곳에서의 촬영 등의 큰 이점이 있습니다. 더 크리에이터의 카메라 셋업이나 촬영 현장 보면 그 장점을 찾을 수 있죠. 또 이미 시중에 FX3용 액세서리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고 참고할 만한 셋업도 흘러 넘치기 때문에 원하는 셋업을 만들기가 정말 수월합니다. 이것도 사용자가 많아서 받을 수 있는 베네핏이죠. 개인적으로 이 정도의 만족감을 주는 바디는 아직 없었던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는 표준화된 S-Log3의 기작입니다. 편집 프로그램 3대장인 다빈치 리졸브, 프리미어 프로, 파이널 컷을 비롯해서 디앤서나 필름 컨버터 등의 에뮬레이션 프로그램까지 이 S-Log3에 최적화된 셋업을 제공합니다. 이게 아무래도 사용자가 많다 보니 프로그램 회사에서 우선순위에 둘 수밖에 없겠죠.
또 여러 감독님들과 협업하는 경우가 꽤 많은데요. 이때 촬영 setup을 S-Log3로 통일하면 후반 작업에서 톤을 맞추기가 훨씬 수월합니다. 또 감독님들께 길게 설명할 필요도 없고요. 제가 프로듀서가 되건 촬영 감독이 되건 S-Log3를 기준으로 촬영하기 때문에 새로운 분들과 함께 하더라도 세팅과 컬러 매칭이 매우 쉽습니다. 이런 게 표준화된 기작이죠. 저를 비롯해서 주위 여러 감독님들이 여러 대의 카메라로 멀티 촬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때는 모든 카메라 UI가 같기 때문에 카메라 setup이 진짜 편해집니다. 예를 들어 이번 씬은 intra codec으로 24프레임에 S-Log3로 촬영한다 라는 오더가 내려왔을 때 다같이 통일된 setup으로 한 방에 바꿀 수 있고 정말 안정된 톤 매칭을 얻을 수 있는 거죠. 또 E-mount 렌즈가 crop과 full frame을 가리지 않고 공유할 수 있다는 점과 앞서 말씀드린 S-Log3 setup은 소니 생태계에서 얻을 수 있는 최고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얼마 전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Monitor and Control 앱이 있죠. 이게 쉽게 말해서 확장된 리모트 컨트롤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요. 아이패드를 활용해서 여러 대의 카메라를 혼자 컨트롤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꽤 매력적인 장점이 됩니다. FX3는 최근 버전 6.0까지 여러 번의 메이저 업데이트를 실행했는데요. 이건 진짜 타사에서 보기 힘든 케이스입니다. 이게 보이지 않는 자잘한 마이너 업데이트가 아니라 굉장히 굵직한 기능들을 넣어줬어요. 2.0에서는 FX6에 있던 EI 노출 지수와 외부 LUT 기능, 3.0 때는 anamorphic 비율과 breathing 보정 기능, DCI 4K가 들어갔고요. 4.0과 5.0에선 Monitor and Control과 Creators 어플을 지원해줬습니다. 그리고 바로 얼마 전에 6.0 업데이트가 있었는데요. 기다리고 기다리던 셔터 앵글 기능이 드디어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유저들의 의견을 반영해서 하나씩 완성체가 되어가는 느낌이랄까요? 아무튼 업데이트가 될 때마다 뭔가 새로운 기체를 쓰는 것 같아서 기분은 좋더라고요. 그리고 소니에서 소니 Future Filmmaker Awards라는 공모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게 픽션, 논픽션, 애니메이션, 학생 등등 여러 가지 부분으로 진행되고 있고요. 1회 학생부 수상자가 자랑스럽게도 한국인이라고 하더라고요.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설명란에 링크 있으니까 멋진 작품으로 한번 지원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 주변 감독님들 중에 FX3 오래 쓰신 세 분 고인물들 골라서 이 녀석 아직 쓸만한지 간단한 인터뷰 진행해봤습니다. 유큐님은 FX3 언제 구입하셨죠?
저는 원래 알파7 S3를 쓰다가 소니에서 FX30을 리뷰를 저한테 맡긴 거예요. 근데 그거를 써보니까 디자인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립감도 좋고 갑자기 뽐뿌가 와가지고 S3를 팔고 FX3를 사게 되었습니다.
FX30 덕분에.
네. FX3는 저 같은 경우는 상업 영상에서 무조건 쓰고 있는데 그 이유가 안정성 때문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발열이라든지 기기 조작성이나 그리고 AF 성능이나 이런 것들이 어떤 현장에서 수많은 변수가 있지만 촬영을 하면서 한 번도 오작동을 하거나 그런 적이 없었고, 저는 FX3를 그냥 무조건 믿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단 요즘에 소니를 써야지 외주할 때 협업하기 굉장히 편한 게 가장 크고, 4K 60프레임이 non-crop 되는 그런 제품 중에 또 FX3가 하나고, 야간 조조대에도 강하기 때문에 조명이 조금 약하거나 많이 칠 수 없는 환경에서도 좋은 퀄리티를 뽑아주기 때문에 단순하게 얘기하면은 특출날 건 없는 스펙이 됐어요. 사실 출시한 지가 이제 3년이 넘다 보니까. 하지만 빠지는 게 없다. 외주를 하는 데 있어서 부족한 게 전혀 없기 때문에 완벽한 육각형.
일단은 그 컴팩트함, 정말 한 손에 저는 케이지 같은 거 안 쓰거든요. 컴팩트함 속에서 느껴지는 또 강인함, 이런 게 같이 있으니까 실제로 제 FX3 카메라 보면 완전 걸레짝이거든요. 근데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그 소프트 스킨이에요. FX3에는 소프트 스킨이 없기 때문에 저희같이 피부가 쓰레기인 사람들은 피부가 굉장히 안 좋게 나오기 때문에 저는 이 소프트 스킨이 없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어쨌든 body가 작고 경박단순하게 만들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물리적으로 이제 손떨방이 조금 약한 부분이 조금 아쉬운데, 카탈리스트라던가 아니면 또 짐벌에 얹기 좋은 폼 팩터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극복이 가능한 아쉬운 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EVF가 없으니까 사진도 찍고 싶은 날이 조금 있는데 그런 날에 조금 아쉬운 거.
욕을 많이 먹고 있는 소니 LCD의 그 한계 때문에 야외에서는 솔직히 보기가 좀 힘들다.
ND 필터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ND 필터를 매번 촬영할 때마다 붙이는 게 굉장히 번거롭기 때문에 그것만 해결해주면 저는 다른 거는 안 바랄 것 같고 지금 충분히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언제 될지 모르지만 FX3 마크 2가 나온다면 거기 바라는 게 있을까요?
네. 아, 있죠. 왜냐면은 어찌됐건 요즘에 6K를 넘어서 이제 8K까지 가고 있으니까 좀 크롭하기 좋게 화소수나 해상도 부분이 좀 늘어났으면 좋겠고, 그리고 사실 요즘에 소니 브라노에서 RAW를 써보니까 XOCN RAW가 너무 좋더라고요. RAW 넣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사실 이 가격이 좀 힘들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바램은 바램이니까.
일단은 첫 번째로 4K는 이제 올드하고 무조건 6K부터 시작을 했으면 좋겠고요. 120프레임을 넘어서 180, 240까지 됐으면 좋겠고, 사실 내장 ND까지를 바라는 거는 요건 조금 욕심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FX6가 이렇게 버티고 있는데 하나 더 이제 그 소니의 장점인 그 MI 전자 슈가 있잖아요. 야외에서 이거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뷰파인더밖에 없다고 생각하거든, 사실은. 그래서 가격이 100만 원이든 200만 원이든 좋으니까 정말 쓸 수 있는, 현장에서 제대로 쓸 수 있는 이런 좀 좋은 뷰파인더가 옵션 제품으로 하나 나왔으면 좋겠어요.
사실 세상에는 정말 좋은 카메라들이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내 손에 익은 카메라가 최고입니다. 내가 담고 싶은 것들을 내가 원하는 대로 편히 담을 수 있다면 그게 나에게 최고의 카메라인 거죠. 아직 이 녀석 다음 기체 소식은 없는 것 같은데요. 우선 당분간은 계속해서 이 녀석과 함께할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유익한 영상 계속 보시려면 우산 모양으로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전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푸우작가 물러갑니다. 푸바.